지금까지 우리는 가족이 최우선이 되어야 한다고 배웠을 겁니다. 가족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는 것이 당연하고 그래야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있다고 믿어왔죠. 하지만 어쩌면 바로 이 생각들에 빠져 있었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행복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이 말이 충격적으로 들리신다면 오늘 내용을 꼭 이해하시고 적용해 보셔야 합니다. 그래야 나도 행복하고 가족도 진정으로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여성분들은 대부분 결혼과 출산 이후에 가족이 최우선이 되어버립니다. 특히 한국의 전통적인 문화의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남편은 돈을 벌어오고 아내는 가사와 육아를 전담하는 그런 문화인 거죠. 이걸 우리가 보고 자랐고 주변에서도 아내는 어때야 한다, 남편은 어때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자주 듣다 보면 우리 스스로 결혼 생활을 하면서 가족을 최우선으로 해야 한다는 그런 관점을 우리도 모르게 받아들여 버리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조선시대가 아닙니다. 요즘은 맞벌이 부부가 기본이죠. 결혼은 더 이상 부모로서의 역할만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부부가 행복하지 않다면 이혼을 하는 게 더 이상 흠이 되지 않는 시대입니다. 자녀 교육의 트렌드도 더 이상 처음부터 끝까지 다 책임지고 다 가르치는 교육이 아닙니다. 아이들이 직접 경험하고 체험하면서 주체적으로 선택하는 교육을 배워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가족 안에서도 개인의 욕구를 우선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스스로 전통적인 아내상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면 가족이 최우선이다 라는 관점에 매여 있다면 어떨까요? 가족 안에서 불행해지는 사람은 우리 자신뿐일 수 있습니다. 물론 남편도 그리고 아이들도 무조건 가족이 최우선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우리가 한 만큼 서로를 위해서 희생한다면 별 문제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요즘 시대에 그렇게 생각하는 남편과 아이들은 흔치 않을 거예요. 그렇다 보니 남편과 아이들은 어느 순간부터 우리의 희생을 당연하게 생각해버립니다. 엄마가 당연히 해야 할 일, 아내가 좋아서 스스로 하는 일, 이 정도로 치부해버리게 되는 거죠. 점점 우리는 스스로의 삶을 살지 못하고 결혼 생활이 억울하고 부당하게만 느껴지게 됩니다. 우리는 참고 또 참다가 이런 말들을 가족에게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왜 나만 이렇게 힘들어야 하는 거야? 엄마가 너를 위해서 이렇게 하는데 너는 왜 엄마 마음을 모르니? 라고 말이죠. 당연히 이런 패턴들이 여러 번 반복되면 남편이나 아이와의 관계가 점점 더 어려워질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족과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면서도 스스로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말이죠. 먼저 저는 심리학에서 말하는 자아 분화라는 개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아 분화라고 하는 건 사람들 사이의 관계에서 자신을 독립적으로 유지하고 타인의 감정과 생각에 휩쓸리지 않는 능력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남편이나 아이와 친밀하게 지내면서도 우리 자신을 지킬 수 있는 힘인 거죠. 하지만 아마도 가족이 최우선해야 해 라는 생각이 강하시다면 자아 분화가 낮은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아 분화가 낮을수록 우리는 상대방의 인정이나 애정에 의존하게 되거든요. 또한 갈등 상황에서 불안감을 크게 느끼고 상대방의 입장에 나도 모르게 동의해버릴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갈등 상황을 피하고 싶거든요. 그러면서 감정을 계속 억누릅니다. 이러면 어떤 결정을 내릴 때 혼자 내리기도 힘들어요. 우유부단하셨을 수 있고요. 그러면서 관계에서 항상 의리되고 끌려다니게 되면서 결혼 생활이 불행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자아 분화를 높일 수 있을까요? 바로 적용해 볼 수 있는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릴 방법은 멈추기입니다. 이 방법은 자아 분화를 높이기 위해 가장 중요한 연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매번 감정을 억누르고 있다 보니까 갑자기 감정이 치밀어 오르는 그런 상황을 자주 겪을 거예요. 특히 아이가 생각지도 못한 일을 저질렀을 때, 그리고 남편이 협조적이지 않을 때, 이럴 때 말이죠. 이런 순간에 바로 감정을 폭발시키지 않고 잠시 멈춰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 짧은 멈춤이 감정을 인식하고 더 건강한 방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남편이 갑자기 왜 집이 이렇게 어수선해? 라고 말했을 때 아이를 온종일 혼자서 봐본 경험도 없는 그런 남편이 상황을 잘 알지도 못하면서 저런 말을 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바로 드셨을 거예요. 남편에게 바로 화를 내고 싶었을 겁니다. 이때 잠깐 멈추고 내가 왜 이렇게 화가 나지? 남편이 말이 나에게는 어떤 비난으로 들리는 거지? 라는 걸 잠시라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이나 집안일 때문에 바빠서 생각할 시간이 없다고 한다면 최소한 남편이 말한 그 시점만큼은 쏘아붙이지 않고 멈춰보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일을 다 마치고 아이 재우고 5분이라도 남편이 했던 말을 한번 돌아보는 거죠. 이런 과정을 반복한다면 나의 감정을 스스로 더 잘 이해하게 될 겁니다. 혹시 내가 가정을 잘 돌보지 못하고 있다는 그런 비난으로 내가 느꼈나? 아니면 내 노력이 인정받지 못한 것 같아서 서운한 걸까? 이런 생각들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내 감정을 인식하고 나면 바로 반응하지 않고 더 차분하게 남편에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어제 당신이 나한테 왜 이렇게 집이 어수선하냐고 물어봤잖아. 나도 요즘 집이 좀 그렇다고 느껴. 그런데 요즘 너무 바빠서 청소할 시간이 부족해. 우리가 함께 더 노력해보면 좋겠어 라고 말해볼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일단 멈추는 것을 연습할 수 있다면 이런 방식으로 말할 수 있는 기회들이 점점 늘어날 거예요. 남편과의 갈등을 피하면서도 해야 할 말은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렇게 우리의 자아 분화를 높여갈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방법은 거절하기입니다. 우리는 이미 남편이나 아이의 요구에 자동 반사적으로 동의를 하고 있는 경우가 정말 많을 거예요. 갈등을 피하고 싶고 그들의 인정을 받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 스스로 자아 분화를 높이기 위해서는 내 경계를 명확하게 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들의 요구나 기대에 무조건적으로 동의하지 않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죠. 일상에서 거절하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상대방의 욕구와 기대도 중요하지만 우리 스스로의 욕구와 감정도 중요하다는 걸 인식해 나갈 수 있습니다. 아마도 제가 이렇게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면 덜컹 겁이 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거절할 권리를 당연하게 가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들이 상처받거나 언짢다고 해도 우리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건 죄가 아니라는 걸 인식해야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오늘이 주말이라 대청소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남편이 갑자기 친구 가족과 저녁을 먹으러 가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럴 경우 만약 가족을 최우선 순위로 여겼던 우리라면 내가 힘들지만 아이가 그쪽 언니 오빠들 만나는 거 좋아하니까 가긴 가야겠지, 안 가면 남편이 또 뭐라 하니까 차라리 가는 게 낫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힘들지만 다녀오시고 집에 오시면 녹초가 되어버리셨을 겁니다. 만약 그렇다면 이제는 거절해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너무 피곤해서 집에서 쉬고 싶어. 다음에 같이 가자. 혹은 아니, 오늘은 너무 몸이 피곤해서 나는 못 갈 것 같아. 아이랑 단둘이 갔다 오는 건 어때? 라고 말해볼 수 있는 거죠. 또 아이가 주말 내내 놀아달라고 하는 경우에 많은 아내분들은 자발적으로 놀아주지 않는 남편을 원망했을 수 있습니다. 아, 주말 좀 됐으면 누워서 잠만 자지 말고 아이랑 좀 놀아주지 라고 생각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남편의 도움을 받을 수 없다면 우리 스스로도 아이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엄마가 지금 자야 할 것 같아. 이따 저녁 먹고 엄마랑 재밌게 놀자 라고 말이죠. 어떠셨나요? 오늘은 가족이 중요하긴 하지만 자신보다 우선시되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려면 우리가 자아 분화를 높여야 한다는 것도 말씀드렸고요. 또 그걸 위해 실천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우리에게 이런 변화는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거절하는 과정에서 상대방의 반응이 두려울 수도 있죠. 하지만 나의 필요를 존중하고 표현함으로써 관계의 균형을 맞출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부터 조금씩 실천해 보시기 바라고요. 이 작은 시도들이 모여서 장기적으로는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족들에게 끌려다니는 삶에서 벗어나서 나를 중심으로 가족들이 끌려오는 삶을 경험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